시편 백이십칠 편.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백이십팔 편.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시편 백이십구 편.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갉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시편 백삼십 편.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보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시편 백삼십일 편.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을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백삼십이 편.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내 자손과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백삼십삼 편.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백삼십사 편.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샬롬. 예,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이십칠 편에서 백삼십사 편인데요. 어제에 이어서 성전 순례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들입니다. 백이십칠 편은 인생의 절대 주권자 되시는 여호와 없는 인생의 허망함을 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백이십팔 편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의 풍요로운 삶을 백이십사 편과 대조해서 강조합니다. 백이십구 편에서는 오백삼십팔 년 바벨론 포로 해방으로부터 시작된 포로 귀환의 감격을 체험한 한 익명의 시인이 이스라엘 민족이 과거 거듭하여 이방인들에 의해서 굴욕적으로 당했던 그 굴욕으로부터 구원받은 사실을 돌이켜보며 미래에 이스라엘의 원수들은 수치와 패배를 당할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백삼십 편은 시인 자신과 민족의 죄악을 통회하면서 사죄하고 구속을 간절히 부르짖고, 백삼십일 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마땅히 가질 수밖에 없는 겸손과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와 그에서 비롯되는 심령의 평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백삼십이 편은 예루살렘 성전 건축에 대한 다윗의 열망과 이러한 다윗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신 다윗 언약에 의한 다윗 가문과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축복을 회상합니다. 백삼십삼 편은 여호와 안에서 함께 연합하여 누리는 선민 이스라엘의 복락을 노래하고, 백삼십사 편은 시온에 도착한 순례자가 주의 종들을 향해서 여호와를 송축할 것을 권고하고 제사장과 레위인의 순례자들을 향해서 축복하는 내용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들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 중심의 신앙, 즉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선민이 누리는 보호와 축복, 구원의 기쁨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절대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 없는 인생은 허무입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풍성하고 또 열매 맺는 삶을 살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성전 중심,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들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없는 허무한 삶을 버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풍성하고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 중심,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게 하시고 성전된 우리 안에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평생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에녹과 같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매일 매순간 주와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